딸기 따러 가세.
이제 그만 먹을까?
어머, 다 잡섰어요?
예.
당신 어제 그저께도 조금밖에 안 드셨잖아요.
일하러 가야겠어요.
다녀오세요.
아이.
이렇게 많이 남기시다니. 그래, 이제야 알았어. 잼이 떨어져서 그런 거야. 맞아, 그런 게 틀림없어. 저 양반은 딸기잼이 먹고 싶은 거라고. 응? 딸기 따는 사람이 있나? 응? 어? 어? 아이고, 아이고, 허리 팔다리야. 아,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? 아유, 난 꼭 이럴 때 작아지는지 몰라. 아이, 구멍 속이잖아.
아니, 이 투더님 집에 웬 사람이지? 아주머니 누구야?
어머, 당신 집이었군요. 난 딸기를 좀 따러 왔는데, 저 두더지 씨, 나 좀 밀어서 올려줄래요? 저쪽으로.
아이고, 어쩌다 내가 이런 처지가 됐나 그래.
고마워요. 네, 그래요, 그래요. 계속 그렇게 밀어요. 아, 이제 다 왔어요. 아, 고마워요. 이제 가서 딸기를 따야지.
에이구, 저래가지고는 하나도 못 딸 텐데. 어이, 어이,
아침 운동 나왔군요, 딱따구리 씨.
그래요. 그렇게 해서는 아무리 해도 안 된다고요. 딸기는 어떻게 따는 건지 내가 확실히 보여줄게요.
어머, 너무나 멋져요, 딱따구리 씨.
죽여준다고 딸기를 다 따잖아.
이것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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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.
아, 너무 고마워요. 고마워요.
아이고, 큰일 났다.
어? 어? 늑대구나. 아, 그렇지.
그래, 너 참 맛있게 생겼구나.
아니에요. 난 맛이 없어요.
아닌 것 같은데. 응?
큰일 날 뻔했어요. 잘 오셨어요.
고마워요, 두더지 씨.
아이고, 아이고, 자, 이쪽으로.
예, 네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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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. 아이,
도망칠 수 있을까요? 응?
나한테 맡기라고요.
아직도 저기 있어요.
아이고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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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귀찮은 녀석이야, 이거.
수염 하나 뽑았는데 사족을 못 쓰네. <laughs> 어머나, 늑대가 바구니를 다 채우고 있잖아. 오, 이젠 지쳤나 봐요.
나이가 들어서 그래요.
아, 도망갔어요. 이젠 안심이에요. 다행이에요. 어? 이건 또 뭐지? 어? 어? 어?
여기서 뭐하고 있었지?
저는요, 딸기 따고 있었걸랑요. 저기, 우리 집 양반이 딸기잼을 아주 좋아해서요. 그래서 따라왔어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작아져 버려서 바구니를 집에까지 가져갈 수도 없게 돼버렸어요. 그래서
내가 데려다 줄게요.
정말이에요? 아유, 좋아라. 친절도 하시네. <laughs> 번갈아 가면서 아프지 않게 잡을게요. 어때요? 안 아프죠?
맛이 굉장히 좋은데. 이젠 그 양반이 식사를 잘하실 거야. 어? 아주 딱 맞게 오시네. 여보, 잘 다녀오셨어요? 냄새 좋지 않아요? 오늘 하루 종일 딸기잼을 만들었는데 맛보실래요, 여보?
어이, 벌써 딸기 먹을 철이 됐나? 에?
벌써라니요? 당신 오늘 아침에 빵 남기고 잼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었어요? 네?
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이가 아파서 그랬던 거예요.
이가요?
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요. 자, 이제 맛있는 저녁을 먹어볼까? 오늘 저녁 반찬은 뭐지, 여보? 응?
어머나, 이를 어째. 오늘 이 딸기잼을 만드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다른 음식을 못 만들었네. 잼을 저녁밥 대신 먹으면 안 될까요?
뭐예요?
움직이는 페인트통.
한 번 안 된다고 한 건 안 돼요. 일에는 정해진 순서가 있는 거라고.
알고 있다고요. 하지만 내일 마니 부인네 집에 파티가 있대요. 그래서 오늘 꼭 해야 한다고 했는데 어떡해요?
파티든 뭐든 문제가 안 돼요. 그 집은 모레나 칠할 거야.
아유, 정말 고집불통이라니까. 벌써 마니 부인한테 오늘까지 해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난 어떡하는 거예요? 이 일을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하면 좋은 거예요? 아유. 몽실아, 너야말로 상팔자다. 하루 종일 누워서 게으름이나 피우지 말고 운동이라도 좀 해라. 아, 그렇지. 내가 뭐 괜히 페인트 공부인인가? 식상계 3년이면 라면을 끓인다고? 자, 몽실아, 나 좀 도와줘야겠다. 이 손수레를 마니 부인 때까지 좀 밀어다오. 아유, 이 녀석아, 어서 에어로빅 좀 했다고 생각해. 넌 살 좀 빼야 되잖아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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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휴, 어이, 아휴, 어이, 어이, 어.
어머나, 호호 아줌마. 안녕하세요, 마니 부인. 남편 대신 제가 칠하러 왔어요. 파티용 페인트 칠은 사실 제 남편보다 제가 훨씬 더 잘하거든요.
그래요?
이 탁자와 의자가 맞죠?
잘 부탁드려요.
네.
아시다시피 파리에서 누가 오셨어요.
믿고 맡겨두시라고요.
멋지게 칠해주셔야 돼요.
그럼요.
오늘 끝낼 수 있겠죠?
그럼요. 한두 시간 정도면 돼요.
그러면 나중에 올게요.
자, 그럼 어디 멋지게 칠해볼까? 파리에서 온 손님들을 놀래켜드리자. 아유, 왜 이렇게 안 열려? 아유, 꼭 이럴 때만 변하다니. 할 일은 많은데 어쩌지? 아유, 아유, 이 서울 하나 드는 것만도 이렇게 무거우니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, 큰일 났네. 응? 어? 이쪽이야. 이쪽, 이쪽, 이쪽. 이쪽이라니까. 이쪽. 이쪽. 아, 훨씬 더 귀여워 보인다. 자, 거울 좀 보렴. 우리 페인트 칠하면서 놀까? 같이 하면 훨씬 더 잘 칠할 수 있을 거야. 그렇지?
아, 그거 참 재밌겠어요. 으쌰.
응, 넌 탁자 위를 칠해라.
<laughs> 나는야 화가 다람쥐, 화가 다람쥐.
얘들아, 페인트 칠하면서 놀래? 이거 아주 재밌다. 응? 이렇게 바쁜데 너도 그냥 서 있지만 말고 페인트 칠하는 것 좀 도와주렴. 응?
아니 왜 그래? 무슨 일이지? 아니요. 오, 세상에.
어쩐지 예감이 이상하다 했더니 당신이었구만 그래.
호호 아줌마.
네, 마니 부인.
정말 멋져요.
네?
이 색채 감각, 이 멋진 모양, 파리 손님들의 취향이 아주 꼭 맞아요. 아니, 파리 것보다 더 멋져요. 롤롤롤롤 롤롤롤롤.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마니 부인, 앞으로는 페인트 칠할 일이 있으면 남편을 부르지 말고 꼭 절 부르세요. 네?
물론이죠. 꼭 그럴게요.
아.